탈북해 서울대 공학박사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까지 박충권이 우상호와 김현지, 김혜경까지 잘근잘근 다 털어버렸어. 쇼츠 네 개 전부 다 봐봐. 스트레스 확 풀리니까.
제가 왜 나와야 되는지 여러 가지 이유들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통령실 특활비 집행 내역, 이 뉴스타파 기사인데 보니까 삼백구 건 중에 최소 팔십육 건이 기재부 지침을 위반했다라고 합니다. 여론 청취비, 격려금 같은 것은 일반 경비로 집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일억 오천만 원이 넘는 특활비로 집행했다는 거예요. 삼백구 건 중에 팔십육 건이면은 최소 네 건 중에 한 건이 부정집행이라는 건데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제도적인 허점을 이용한 오남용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일에 책임 있는 사람이 당시 총무비서관이었던 김현지 부속실장인 겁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아직 자료를 제출하지 않고 있던데 국민혈세 일억 오천만 원을 오남용한 의혹을 남긴 에, 장본인이 보직 이동해서 국감에 안 나오는 것은 책임 회피나, 회피이거나 도피다 이렇게 보여지고, 두 번째, 경기동부연합과 교류한 의혹이 있다라는 겁니다. 경비, 경기동부연합이 어떤 조직입니까? 과거에 위헌정당 해산 심판 받아서 해산됐던 통진당의 배후 세력이고 김일성 추종 세력으로 알려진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험한 조직으로 알려진 조직 아닙니까? 이런 조직과 교... 그럼 잘못됐어요? 이런, 이런 조직과 교류해온 사람이 대통령실에 최고 실세로 있다라고 하면, 이런 의혹이 있다고 하면 국민께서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이십 대 대선 당시에 김 선생이라는 라고 불리는 사람과 전화통화한 내역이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걔네한테 한 삼백억 원 땡겨와서 선거를 치러야 된다. 그런데 무슨 육천만 원 따위를 저한테 얘기를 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도 의혹이죠. 근데 만약 이, 이 당시에는 김현지 부속실장이 경기도, 경기도청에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심각한 공무원법 위반이에요.
잘 나가던 일타 강사 전한길 쌤이 독재 권력에 맞서 타국을 떠돌며 눈물겨운 독립전쟁을 벌이고 있어. 뉴스발전소 팬들은 전한길 뉴스 백만 만들기에 함께 동참해. 구독 눌러, 좋아요 눌러, 댓글로 소리 질러 질러.